메이저리그 역사상 세 손가락 안에 꼽으며 현재 리그에서 최정상 유격 수비를 선보이는 프란시스코 린도어를 두고 많은 야구 팬들이 열광을 합니다. 현대 야구에서는 린도어와 비슷한 성향의 수비를 하는 선수들이 각광받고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팀, 더 나아가 내가 좋아하는 선수가 경험치를 쌓으면 저런 느낌으로 할 수 있겠지 라는 막연한 생각을 한 번씩은 해보셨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노력으로 되기보다는 선천적으로 어느 정도 정해지게 되며 이로 인해 다른 방향으로 유형이 갈리게 됩니다. 오늘은 이를 바탕으로 한 센터라인 수비 유형에 대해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메이저리그에서 호크아이라는 트래킹 장비를 도입하면서 파생되고 이천이십이 년에 거의 정립된 이론으로 설명하기 위해 메이저리그에 관한 이야기를 절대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미국은 여러가지 종목을 병행하다 대학 진학 후 하나의 종목에만 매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대졸 선수의 비율이 꽤 높습니다. 메이저리그 이천십구 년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일 번으로 지명된 볼티모어의 애들리 러치맨 또한 풋볼과 병행하다 야구에 매진했습니다. 게다가 서비스 타임 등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마이너리그에서 이에서 삼 년을 거치고 올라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 때문에 몇 년 지나지 않아 나이는 삼십 대에 접어들게 됩니다. 겹겹이 부상을 겪고 삼십 대 중반을 되어서도 센터라인을 지키고 출중한 수비를 증명하듯 높은 top class 오에이에이를 기록하는 선수가 있는 반면 삼십 대에 접어들고 눈에 띄는 하락을 보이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전까지 부분적으로 알고는 있었지만 자세하게 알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메이저리그에 호크아이가 도입되고 선수들의 움직임을 관찰한 결과 앞서 말한 각각의 선수들 간의 공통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선천적인 반응 속도, 반사신경, 감각에 의존하여 움직이는 부류의 선수가 있는 반면 대부분의 상황에서 기본기의 패턴대로 움직이며 어깨에 크게 의존하여 움직이는 부류로 구분된 것이 그것입니다. 이는 실제로 드래프트나 국제유망주 스카우트 기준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전자는 레인지, 후자는 solid라고 부르며 크게 두 가지로 갈리게 됩니다. 앞서 언급한 린도어는 레인지형 수비의 정점에 달한 형태입니다. 언뜻 듣기에 레인지라는 영단어가 범위를 의미하는 만큼 지금 설명하는 레인지와 solid라는 유형도 단순히 범위로 구분할 것 같았겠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다만 이렇게 설명을 한다면 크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한 좋은 예시로 에스케이에서 에스에스지까지 오랫동안 활약한 김강민이 있습니다. 김강민은 전형적인 레인지형으로 과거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투구와 스윙 궤적을 보면 어디로 갈지 예측이 되고 몸이 그 방향으로 향하고 있다. 쉽게 말해 공이 배트에 닿기도 전에 몸이 먼저 알아 반사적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공이 배트에 맞는 소리를 듣고 바로 출발하는 것도 스타트가 빠르다고 하는데 이건 아예 차원이 다른 느낌이죠. 해설위원들이 대개 공이 배트에 맞은 순간부터 타구를 처리하는 텀, 즉 기회 시간을 보고 주어지는 수비 시간이라 칭하지만 이는 실은 아닙니다. 메이저리그는 opportunity time이라고 부르며 이 기회 시간은 공이 배트에 맞은 순간이 아닌 투수가 공을 던진 시점부터 그 시간을 측정하게 됩니다. 스탯캐스트에서 이에 대한 이유를 밝혔는데 수비를 잘하는 선수들은 투수의 공과 스윙 궤적을 보고 낙구 지점을 예측하여 미리 움직이는 경향이 발견됐기 때문이라 합니다. 내야가 외야보다 이 경향이 두드러지게 보입니다. 솔리드형의 가장 대표적이고 전형적인 예시는 바로 두산 베어스의 김재호입니다. 김재호에게 따라붙는 수식어는 차별화된 반응 속도, 반사신경, 감각이 아닌 철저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한 패턴과 트랜스퍼라는 단어입니다. kbo 유격수 중 이러한 성향이 확실하게 구분되는 선수들을 시기별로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과거 롯데의 용병 타자였던 마차도와 엘지의 오지환이 레인지형, 김재호가 솔리드형으로 대척점에 있으며 이 선수들을 따라오는 세대인 박찬호가 레인지형, 박성한이 솔리드형에 해당합니다. 덧붙이자면 현재 나이가 어려 유망주라고 불리는 세대에서는 김영웅, 김주원이 레인지형, 이재현이 솔리드형으로 대척점에 있습니다. 이렇게 세대별로 분류를 하니 좀 더 직관적일 겁니다. 내야 수비의 핵은 유격수뿐만 아니라 외야 수비의 핵인 중견수에서도 이는 마찬가지로 나타나는데 박해민, 정수빈, 김강민으로 kbo 외야 수비 삼 강 체제라 불렸던 이 세 명 모두 레인지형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레인지는 오지환과 마차도를 기준으로, 솔리드는 김재호를 기준으로 각각 같이 분류된 아래의 선수들을 함께 고려하면 확실히 비슷한 선수들끼리 나뉘어진 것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솔리드형을 두고 안정감이 높은 타입이라는 인식이 강하지만 그렇지도 않고 별개입니다. 언급된 여덟 명의 선수 중 가장 높은 안정감을 자랑하는 것은 단연 딕슨 마차도이지만 레인지형입니다. 몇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타구에 반응하는 속도 및 그를 쫓는 경로를 반사적으로 설정함에 있어 두 타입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다소 부족한 솔리드형의 선수들은 비교적 센터라인 수비에서 어느 정도 패턴대로 움직이며 레인지형은 프리하게 움직이고 이에 영향을 받아 유의미한 퀄리티 차이로 이어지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현재 가장 높은 신뢰도를 자랑하는 스탯캐스트 수비 지표인 오에이에이에서는 레인지 타입들이 대부분 최상위권을 도배하고 solid 타입들은 비교적 낮은 수치를 보이는 경향이 큽니다.
레인지형 선수들은 대개 다른 선수들보다 세 발자국 내외를 더 벌린다고 합니다. 백 미터, 이백 미터 육상과 다르게 뛰는 거리 자체가 길지가 않기 때문에 탄력과 가속이 제대로 받기 전에 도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레인지형 선수들은 타구를 예측하고 빠르게 반응하는 능력에 의존하는데 이들은 송구 능력에서 단점이 있을 수 있다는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본기나 어깨의 강함, 송구 강도 등이 레인지형이라고 해서 낮다는 보장도 없으며 탄탄한 기본기와 어깨를 가지면 오지환이나 마차도처럼 뛰어난 송구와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외야의 경우는 그나마 그 거리가 내야에 비해 길기 때문에 주력이 빠르면 간극을 메우는데 지장은 딱히 없지만 내야의 경우 비교적 짧은 거리를 움직입니다. 유격수를 주전으로 보는 선수라면 당연히 주력은 리그 평균 이상이기 때문에 탄력도 제대로 붙을 수 없는 거리에서 낼 수 있는 차이는 실제 트래킹에서 한 발자국 내외라고 합니다. 이 때문에 스탯캐스트 혁명 이후 타구 속도가 가파르게 오른 메이저리그에서는 센터라인을 solid형은 점점 사라지는 추세이며 레인지형들이 그 자리를 채우고 있습니다. 레인지형들은 나이가 들고 스피드가 떨어져도 커버 가능한 범위가 쉽게 줄지 않는 것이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solid형이라고 해서 무조건 레인지형보다 못하고 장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패턴이나 어깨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패턴화가 빠르게 체화되고 아주 강한 어깨를 갖고 있다면 경험치에 대한 기간이 비교적 짧고 전연차부터 수비에 한해서 즉전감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이유로 안정감이 높다는 인식이 생기긴 했어도 결국 본질적으로는 별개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또 solid형 선수들이 세금을 먹을 시 결과적으로 서비스 타임 동안 손해를 보는 경향도 있습니다. 타격에도 경험이 필요한 만큼 정상 궤도로 올라오려면 세금 문제나 외부 요인을 해결하는 등 시간이 필요한데 이를 해소할 만큼 시간이 지난다 해도 수비 하락세가 비교적 빠른 편이라 길게 보면 공수 양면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일치하는 기간은 길지 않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한국의 경우 미국과 달리 고졸 선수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단점에 대한 체감이 조금 덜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일정 시기가 지나면 solid형 유격수는 삼 루와 이 루의 수비력에 크게 의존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solid형이 레인지형으로 바뀔 수가 없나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레인지형이 solid형이 될 수는 있어도 solid형이 레인지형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는 어디까지나 레인지형과 solid형의 분류 기준이 선천적인 요소가 매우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레인지형이 solid형으로 되는 전형적인 사례가 삼성 라이온즈 왕조의 주전 유격수이자 현 케이티 위즈의 유격수인 김상수입니다.
왕조 시절 김상수는 원래 지금의 오지환, 박찬호보다는 더 두드러지는 레인지형 유격수였지만 대구 시민운동장에서 뛰던 시기 시민구장 인조잔디로 인해 무릎과 발목 부상에 크게 시달렸고 현재는 움직임에 제약이 생겨 대부분 패턴대로 움직이는 모습이 강합니다. 레인지형에게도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하는데 다만 이는 미국 메이저리그가 아닌 한국 프로야구에 국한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선수들과 달리 레인지형 야수는 반사적으로 반응하여 치고 나가는 듯한 장면이 자주 연출되는데 이러한 자신만의 움직임을 정립하는 데 꽤 긴 시간을 소요하게 됩니다. 메이저리그는 대학과 마이너리그를 거치며 장기간 경험치를 먹고 call-up이 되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한국 프로야구의 특성상 고졸 선수들이 많고 일에서 이 년 차부터 일찌감치 바꿔 키우는 경우가 많아 이 문제가 두드러지게 됩니다. 그렇게 세금을 먹는 과정에서 굉장히 좋지 못한 인식을 쌓게 되는 것이 다반사인데 이러한 인식이 프레임이 되어 커리어 전체에 계속 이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을 잘 넘어 한계를 돌파하면 퍼포먼스가 일취월장하게 되며 자신만의 스킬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 대표적인 선수가 바로 오지환입니다. 야구가 점점 발전함에 따라 타자가 생산하는 타구 속도도 점점 빨라지기 때문에 현재 메이저리그에서 레인지형에 대한 선호도는 끊임없이 올라가며 각광받고 있고 전미 드래프트나 국제 유망주를 스카우트해가는 과정에서도 이러한 트렌드는 매우 강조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야구도 발전 과정의 과도기를 거치고 있는 만큼 메이저리그에 비할 정도는 아니지만 타자가 생산해내는 타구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추세입니다. 이에 맞춰 레인지형 야수들이 유격수 자리에 적임자로 각광받기 시작했으며 머지않아 메이저리그의 트렌드를 그대로 따라갈 것으로 보입니다.